I가 영일 때 j가 영부터 삼까지 돌아가고, 그 다음 i가 일일 때 j가 영부터 삼까지 돌아가고, i가 이일 때 j가 영부터 삼까지 돌아가고, i가 삼일 때 j가 영부터 삼까지 돌아가. 그러면 총 열여섯 번이 돌지, 그지? 처음에. 그러면 맨 처음 얘란 말이야. 얘가 생성될 때 얘의 좌표는 i와 j가 모두 영이야. 그럼 십이지, 그지? y 좌표는 백오십이고. 그럼 봐봐. 보면은 그 x 좌표가 백그라운드는 구였고 얘는 십이잖아. 그리고 y 좌표가 백사십구였고 얘는 백오십이고. 그럼 얘와 얘가 일 픽셀씩 들어 일 픽셀씩 들어가 가지고 버튼을 구성하게 되지. 그리고 버튼 크기도 칠십사야. 그지? 그럼 여기도 남길 수가 있겠지, 우리가. 대신에 여기다 칠십오를 더하게 되면은 얘는 팔십오인데 넓이가 칠십사니까 십에서 칠십사 더하면 백칠십사지, 그지? 여기는 백칠십오고 백칠십사니까 여기도 일 픽셀 남게 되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일 픽셀 남게, 남게 되고, 이렇게 쭉쭉쭉 가서 만들게 된 거야. 이 self initialize는 뭐냐면은 우리가 Objective C에서는 함수를 부를 때 어, 이 self라는 것을 쓰게 돼. 이 initialize라는 함수는 여기 있는 함수야. 이거 이 method 타입이 void니까 굳이 return을 안 시켜줘도 어, 되는 거고, 이 self initialize라고 이제 method를 부르게 되면은 다시 말해서 얘가 불리는 거야. 그래서 로그를 띄우고 처음에 맨 처음에 이제 initialize 보이지? 로그를 띄우고 그 다음에 turn, blue turn, 그지? 내가 처음에 turn은 그 blue인지 red인지를 표시한다 그랬고 no가 blue라 그랬잖아. 그러면 turn은 no고 range avail도 no겠지. 처음에 range가 없잖아, 그지? 이걸 켜야지 range가 생기지. 그래서 range avail도 no고 finish view, upper wins label, lower wins label을 모두 제거를 했어. 왜 이렇게 했냐면 어, 나중에 내가 이제 구현을 하다 보니까 어, 까먹었다. 어쨌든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만들어 놨었어. 아, 문제 있는 게 아니고 이 initialize라는 거를 처음에만 쓰는 게 아니고 이 리셋 버튼을 누를 때 얘를 부르게 시키거든. 이 initialize를. 이 리셋 버튼을 누르면 당연히 아까 어디 갔어? 그지? 이 라벨이 다 사라져야겠지. 그지? 그때 이, 이걸 사라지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놓은 거야. 그리고 이 모든 버튼들을 background color를 white color로 바꿔주고, 그지? 우리 리셋 시키면 다 바꿔줘야겠지? 근데 대신에 어, 아 일단은 어, 대신에 이 blue와 red 세균 하나씩은 남겨둬야 되니까 요 밑에다가 선언을 해뒀고, 그 다음에 태그를 다 설정을 해줘. 그 다음에 add target은 우리가 버튼을 눌렀을 때 이 btn selected라는 method를 부르게 하기 위해서 이런 method를 썼었지. 그리고 event touch up inside는 우리가 눌렀다가 뗐을 때 이벤트가 발생하도록 만드는 거야. 이렇게. 네, 이렇게 우리가 보면은 눌렀다가 여기 가서 떼면은 아무런 동작을 발생하지 않, 동작을 일으키지 않지. 근데 이제 여기서 눌렀다가 떼게 되면 리셋이 되는 거야. 이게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 그 다음에 이제 타입도 is virus는 그 버튼의 타입을 말한다 그랬어. 이 타입은 deferred 타입으로 둔 거야. 그래서 initialize라는 함수를 부르게 되면은 우리가 초기화를 모두 시킬 수가 있는 거지. 사실 이제 setTag 같은 경우에는 굳이 여러 번 해줄 필요가 없지만 코드 위에 단순화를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 그래서 이 btn selected를 보면은 이게 이제 버튼을 눌렀을 때 불리는 method지. 근데 이제 이 콜론을 보면은 여기도 콜론이 있지. 그리고 콜론을 찍게 되면 내가 몇몇 사람한테 말한 것 같은데, 원래는 method라는 것은 누가 나를 부르면은 노예, 노예랑 같은 놈이라서 누가 날 부르면은 툭 건드리면은 내가 하기로 했던 일들을 모두 수행을 해. 하지만 이제 누가 나한테 그 일을 시켰는지는 모르지. 근데 이렇게 콜론을 찍게 되면은 이 유아이 버튼이라는 타입의 sender라는 것을 파라미터로 받게 되거든. 그러면 이건 다시 말해서 이 누가 나를 불렀는지 부른 놈을 sender가 갖고 오는 거야. sender가 보내는 놈이잖아. 그지? 그래서 누가 이 method를 불렀는지, 다시 말해서 어떤 버튼을 눌렀는지 알기 위해서 이 btn selected 콜론이라고 써줬고 여기다가 유아이 버튼 타입의 sender를 넘겨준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처음에 여기서 태그를 지정을 했었으니까 이 태그는 보면 i가 영일 때 j가 영, 일, 이, 삼, i가 일일 때 j가 영, 일, 이, 삼 이렇게 가지. 이 계산법이 다시 말해서 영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까지를 표현을 한 거야. 태그가 그러면 이렇게 붙어 있겠지, 그지? 영부터 십오까지. 그러면 이제 이 태그를 사를 곱해서 j를 더했었어. 이거를 사를 나눈 몫은 다시 말해서 i가 되고 사로 나눈 나머지는 j가 돼. 이거와 이거는 서로 역함수 관계인 거야, 다시 말해서. 그러면 이제 태그를 매개를 해가지고 row와 column 얻어낼 수가 있지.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여기 엔에스로그를 항상 띄워주잖아. 버튼을 누르면 항상 이걸 띄워주게 만들어놨어. 그래야 작업하기 편했거든, 처음에. 그리고 만약에 range avail이 true라면, 그러니까 yes라면, range가, 그러니까 레인, 내가 range avail이 yes라는 소리는 다시 말해서 내가 버튼을 한번 눌렀다는 소리지, 그지? 이때 이제 불리는 method가 얘네들이고, else는 is avail이 yes가 아닐 때 이 상황에서 불리는 method인 거야. 보면은 그러면은 우리가 이 상태에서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얘가 아니고 얘가 불리겠지, 그지? 자, 봐. 그럼 얘가 불리는 상황을 보자. 얘가 눌렀어. 그러면은 is virus가 만약에 turn이냐고 물어봤어. 이게 좀 내가 이제 이 코드에서 약간 트릭을 쓴 건데, 이 turn이라는 것은 bool형 변수지, 그지? 이 turn이라는 것은 여기 영어로 설명을 해놨어. 이해가 안 되면 한번 읽어보고, 이 turn이라는 것은 yes와 no라는 값을 갖는데, yes는 근데 컴퓨터에서 일을 뜻하게 돼. no는 영을 뜻하고, 음, int형 변수로. 만약에 is virus가 turn이랑 같으면 무슨 말이냐면, blue turn일 때는 이 turn이라는 게 no지, 그지? 그럼 영이지. 내가 여기 is virus라는 것은 enum 타입이야, 그지? is virus는 enum의 바이러스 타입인데 여기서 blue 타입이 영으로 뒀단 말이야. 근데 아까 turn이 no라면 영이라 그랬지, 그지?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누른, 어, 내가 누르면은 누른 버튼의 태그를 가지고 와가지고 row와 column 얻어오지. 그러면 그걸 가지고 다시 is virus라는 array에 가가지고, 그치? 이거는 이차원 array야. 다시 매트릭스에 가가지고 행렬에 가가지고 row와 column을 넣어서 그 자리에 있는 타입을 검사를 해. 그래서 turn과 같다면 blue turn이지, 그지? 이 turn은 no일 거고 얘는 영일 거야. 영은 영이지. 그럼 이 method가 실행이 되겠네, 그지? 그러면은 만약 range of row가 row고 column이 column이다. 지금 self 보여? self와 대괄호로 이루어진 이것은 내가 아까 뭐라 그랬어? 이 self initialize 어디 갔어? 얘랑 똑같은 거라 그랬지, 그지? 똑같은 거겠지. 어, 보면은 여기 있잖아. 이 method. 이 method를 부른 거야. 이거는 다시 말해서 되게 method가 많지. 보면은 만약에 range of row에다가 row와 column을 넣었어. 근데 if에다가 이것만 했지, 지금. 이런 문법도 성립을 하거든. 얘는 return 타입이 bool 타입이야. 그래서 얘가 yes라면, 그지? if는 이 파라미터 안에 yes면은 실행을 시키고 no면 건너뛰는 method지, 그지? 아, method가 아니고 건너뛰는 문법을 가지고 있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놓게 되면은 이 함수 자체가 return을 하게 돼. bool형 타입을, 타입의 변수를. 이런 식으로 쓰면은 이 range of L이 return이 된단 말이야. 그 row와 column을 넣어보자. 넣어봤어. 어떤 작업을 하냐. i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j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이 너네 익숙하지, 이거? 누군가의 코드에서 본 것 같지? temp row를 지정을 했어. row를 받아서 row에다가 i를 더했어. i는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잖아, 그지? 그 row에다가 이를 뺀 거. 근데 for문이 돌아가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얘도 마이너스 이, j도 column도 마이너스 이, 영, 일, 이 이까지 검사를 하게, 이까지 이제 temp row와 temp column이 정의가 되겠지. 그 다음에 temp row와 temp column이 영보다 크거나 사보다 작거나, 그지? 둘 다 그렇지. 혹은 abs라는 게 뭐냐면 absolute라고 해서 절대값을 뜻하는 거야. i와 j를 곱한 이 값이 사가 아닐 때 얘를 실행을 시켜라 라는 거야. 다시 말해서 이게 어떤 method냐면은 여기서 눌렀어. 그럼 얘가 이 range of row라는 method가 실행이 되지. 그리고 row와 column을 받아와서 여기 넣게 돼. 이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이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그리고 y좌표도 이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를 검사를 하는데 만약에 이 범위를 넘어가는 애들이면은 if문을 통과하지 못하겠지, 그지? 그럼 모두 if문을 건너뛰게 되고 이 조건을 만족하는 애들, 다시 말해서 뭐 범위를, 범위를 벗어나지 않고, 다시 말해서 얘네들이지, 얘네들, 그지? 얘네들이 이것들을 실행을 하게 된단 말이야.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자면은, 아이고, 이게 아니고 봐봐. 내가 얘를 눌렀어, 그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 이 마이너스 이, 그지? 다 검사를 하겠지, 그지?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 i와 j의 곱의 절대값이 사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 이, 이지. 여기가 이, 마이너스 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 이고 이게 이, 이야. 우리가 처음에 누르면 얘는 표시하지 않아야 되잖아, 그지? 이 지점이 바로 i와 j의 절대 곱, 곱의 절대값이 사인 곳이야, 그지?
얘네들 다 뺀 거, 그지? 다시 말해서 얘네들 이, 이 조건이야. 잘 생각을 해봐. 잘 생각을 해봐. 이해가 안 되면. 그래서 만약 is virus를 또 검사를 하지. temp와 row와 temp row와 temp column에 대해서, 그지? 디폴트 타입이면, 다시 말해서 막 이 쫙 검사를 하는데 디폴트 타입이라면, 그지? 비, 비었다면 range array를 yes로 해라. 그지? 그 다음에 self set virus라는 함수를 또 불렀지, 그지? 얘는 여기 있는 함수야. method 많지, 그지? 얘는 케이스문으로 이 타입을 넣고 여기는 바이러스 타입이라는 enum 타입이야, 이거는. 그지? 이거야, 이거. 여기는 이거 enum 타입을 넣었어. 그 다음에 row와 column을 넣었지. 그리고 이 바이러스 타입에 타입에 따라서, 그지? enum 타입을 이렇게 쓸 수 있다 그랬지. 걔네들의, 그지? 색깔과 타입을 지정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누르게 되면 얘네들은 다 색깔이 바뀌고, 그지? 타입도 바뀌었겠지. 이렇게 method를 만들어 놓으면은 이제 set virus라는 method를 만들 method를 만들어 놓게, 만들어 놓게 되면은 다른 곳에서도 굉장히 편하게 쓸 수가 있단 말이야. 어. 굳이 코딩을 따로 안 하고. method의 강력한 점이 이런 점이야. 지금은 되게 헷갈리겠지만. 어쨌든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이거 하고 있었지, 그지? 이 set virus를 한다.